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시간부터 선생님이랑 수열의 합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등차 등비 수열을 공부했다면 수열의 합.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 새로운 기호가 하나 나옵니다. 어떤 기호가 나오냐면 이렇게 생긴 기호가 한 게 이제 새롭게 나옵니다. 자, 이 기호는 자, 뭐라고 읽어주느냐? 시그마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시그마입니다. 시그마. 자, 시그마 기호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계속 써야 되는 기호입니다. 그래서 자, 처음 우리 공부할 때 정확하게 개념을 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합의 기호 시그마, 시그마가 뭘 뜻하는 기호냐? 자, 수열 에이엔의 첫 장부터 엔항까지 합, 음, 첫 장부터 엔항까지 합을 기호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에이 일부터 에이엔까지 합을, 자, 에이 일부터 에이엔까지 합을, 자, 이렇게 나타냅니다. 시그마, 이렇게 이제 선생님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시그마 기호를 쓰고, 자, 밑에다가 K가 일부터, 여기 일 항부터잖아. 일 항부터, 일 항부터 어디까지? 엔항까지니까 K가 일부터 엔까지, 그리고 A, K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그러면 이게 꼭 K여야만 될까? 그렇지는 않아요. 자, 또는 뭐 시그마, 시그마 I가 일부터 N까지 A의 I 뭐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보통, 보통 일반적으로 시그마 기호에서는 K라는 문자를 보통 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에이 일부터 에이엔까지 합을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나타냅니다. 한 번 더요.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쭉쭉쭉 에이엔까지 일 항부터 엔항까지 합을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기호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첫 번째 예제입니다. 자, 이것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한번 써보자고. 자, K가 일부터니까 자, 여기 K 자리에, 여기 K 자리에 일부터 넣어봅시다. 자, 그럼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죠. 자, 계산하지 마시고요. 자, 플러스, 자, 또 이를 넣어보자고요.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잖아. 시그마니까 플러스야. 자, 삼의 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또 시그마니까 더하기. 자, 그럼 점점점 가서 이십을 넣었더니 이십의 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기호가 뜻하는 것이 자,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빼기. 자, 중괄호를 딱 해놓고, 자, 여기 이제 요, 요 기호, 요 기호. 자, 여기 또 K에다가, 자, 뭐부터? 삼부터 넣는 거야. 시그마 K가 삼부터 이십까지니까. 자, 삼을 넣었더니 삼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사를 넣었더니 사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고, 자, 플러스 점점점 가서 이십을 넣었더니 이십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여기 보세요. 삼의 제곱 플러스 일부터 이십의 제곱 플러스 일, 삼의 제곱 플러스 일부터 이십의 제곱 플러스 일 똑같잖아요. 그죠? 자, 이거를 뺐으니까 이만큼이 그냥 사라지더라. 자, 그래서 남아있는 게 누구 남았습니까? 이만큼이 남았잖아요. 그죠? 자, 일의 제곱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 이가 되겠고요. 이의 제곱 사, 사 더하기 일은 오니까 이 플러스 오. 그래서 칠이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시그마 기호가 어떤 것을 뜻하는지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예제. 자, 이것 또한, 자, K에다가 우리, 자, 이 기호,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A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의 이 케이. 자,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자, K에다가 일부터 한번 더 볼게요. 자, K에다가 일을 넣었더니, 자, 요 K에다가 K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에이 일이 되겠습니까? 자, 플러스 여기 또 K에다가 일을 넣었더니 에이 이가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시그마는 플러스. 자, 또 K에다가 이번에 이제 이를 넣는 거야. 자, 여기 K에다가 이를 넣었더니 에이 삼이고, 자, 여기다 이를 넣었더니 에이 사가 되는 거야. 그죠? 자, 시그마니까 또 플러스 쭉 가자고요. 쭉 가서 마지막에 K 자리에 N까지 넣었더니, 자, A의 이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의 이 엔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사 엔 제곱이네요. 자, 결국 이 좌변은 일 항부터 일 항부터 이 엔항까지 합이 사 엔 제곱이다. 자, 이것일 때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냐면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구하라 그랬거든요. 자, 이게 뭘 뜻하는 걸까? 또 K 자리에 일부터 넣어서 한번 써봅시다. 에이 일 시그마니까 더하기 에이 이 시그마니까 더하기 쭉 가서 K 자리에 십을 넣었더니, 아, 결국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라는 것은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쭉 가서 어디까지? 에이 십까지 합입니다. 그죠? 자, 그럼 비교 한번 해볼까? 일 항부터, 자, 일 항부터 어디까지? 이 엔항까지 합이 사 엔 제곱인데 우리는 십 항까지 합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이 엔이 십이 된다는 것은 결국은 n 자리에 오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n 자리에 오를 넣었더니 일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은 사 곱하기 오의 제곱. 그래서 사 곱하기 이십오니까 백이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시그마 기호는 어떤 수열의 합을 뜻한다는 거, 자, 이거 반드시 기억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개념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우리 좀 전까지, 자, 시그마가 어떤 뜻을 가지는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공부를 했고, 자, 이번에는 시그마 기호의 성질입니다. 자, 첫 번째, 자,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 시그마 기호는 자, 시그마의 에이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비케이입니다. 시그마 기호 안에 자, 두 개의 수열 에이케이와 비케이가 더하기 빼기로 붙어 있을 때는 자, 이렇게 분배를 해주시면 된다는 거. 분배를 했더니 시그마 K가 일부터 에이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비케이. 자, 시그마 기호는 더하기나 빼기에는 분배를 할 수 있다는 거. 자, 근데 여러분, 자, 여기서 또, 자, 반드시 여러분 좀 신경 쓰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자, 시그마 기호는 더하기나 빼기는 분배되는데, 자, 시그마 예를 들어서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곱하기 비케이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곱하기에다가 시그마 기호를 자, 요렇게 요렇게 분배를 했다고요. 그죠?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비케이. 자, 이렇게 곱하기 분배하면은 큰일 납니다. 알겠죠, 여러분? 자, 시그마 기호는 더하기나 빼기는 분배가 되는데 곱하기는 절대로 절대로 분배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자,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곱하기의 분배가 안 되니까요. 자, 그럼 이건 어떨까? K가 일부터 N까지의 비케이분의 에이케이 나누기입니다. 자, 이것을 자, 또 이렇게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비케이분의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자, 나누기에 분배해 주시면 정말로 큰일 나요. 자, 그래서 자, 딱 이렇게 비교합시다. 시그마 기호는 분배가 돼. 어디에만 분배된다고? 더하기나 빼기에만 분배가 된다고. 됐나요, 여러분? 자, 그런데 조심할 거, 곱하기나 나누기에 시그마는 절대로 절대로 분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 됐습니까? 시그마 기호는 더하기나 빼기는 분배가 되는데 곱하기나 나누기에는 절대로 분배를 하면 안 된다는 거. 됐나요, 여러분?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C 곱하기 에이케이입니다. 자, 에이케이라는 일반항 앞에 자, 이렇게 C라는 실수배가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럼 이 실수는 앞으로 이렇게 끄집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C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된다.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일까? 무슨 말일까? 자, 이 말입니다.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자, 삼 곱하기 에이케이가 있어요. 자, 그럼 삼은 앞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삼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된다는 겁니다. 실수배가 있을 때는 이 실수배를 앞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다는 거. 자, 마지막 성질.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상수 C만 있는 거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얘는, 얘는, 얘는 보세요. 이 C 상수만 있으니까 K가 일일 때도 얘는 C인 거야. 그죠? 시그마니까 더하기 K가 이일 때도 얘는 C인 거야. 더하기 자, K가 삼일 때도 C인 거지. 계속 C, 계속, 계속 K가 얼마가 되든 무조건 C라는 상수만 나온다는 거. 그죠? 자, 이 C라는 상수가 몇 번? N번 더해지는 거니까 자, 결국은 C 곱하기 N. 자, 그래서 씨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자, 보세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봐볼게요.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이 이런 게 있는 거야. 자, 그럼 결국 이건 무슨 말? 자, 이 더하기 K가 이일 때도 이고 삼일 때도 이고 계속 이라고 이. 자, 이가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니까 이가 몇 번? 열 번이잖아요. 열 번. 자, 그래서 이 곱하기 십. 그래서 이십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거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번엔 시그마 K가 이부터 십까지입니다. 자, 그럼 이제 K가 이일 때도 이고, 자, K가 삼일 때도 이고, 계속 이가 되고, K가 십일 때도 이가 되는데, 자, 그냥 여기 십이 있다고 곱하기 이십, 그죠? 이 곱하기 십 하면 큰일 납니다. 자, 시그마 K가 어디부터? 이부터 십까지잖아. 이부터 십까지니까 이게 몇 번? 이가 몇 번? 이부터 십까지는 아홉 번, 아홉 번. 됐나요? 자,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구, 십팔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무슨 얘기를 선생님 하고 싶은 거냐면은 이거 두 개를 비교를 잘해야 된다는 것이, 자, 무작정 여기 C와 N을 곱하는 게 아닙니다. 자, 요 C가, C가 몇 번, 몇 번, 몇 번 더해지는지를 잘 생각하자. 즉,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니까 열 번. 그래서 이 곱하기 십이 되겠고, 시그마 K가 이부터 십까지니까 몇 번? 아홉 번, 아홉 번. 그래서 이 곱하기 구가 된다는 거. 자, 이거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그마 이제 성질에 대한, 자, 우리 이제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예제입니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비케이가 이십이고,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마이너스 비케이가 십일 때, 자, 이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일단, 자, 우리 여기 더하기가 있으니까 시그마 기호를 분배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분배를 해주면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자, 플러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 자, 이것이 이십이 되겠고요. 자, 여기 또 빼기니까 시그마 기호를 또 마찬가지 분배를 할 수 있습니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BK. 자, 이게 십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게 좀 쓰기가 좀 귀찮잖아. 그죠? 그래서 일종의 선생님이 치환을 한번 해볼게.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를 large A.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를 large B라고 치환해서 다시 한번 썼더니 결국은 A 플러스 B는 이십이고요. 자, A 마이너스 B는 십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것을 연립 방정식 풀었더니 A가 십오가 되겠고, 자, B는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자, 구하고자 하는 문제에서 준 식은, 자, 또 이렇게 하나, 둘, 셋 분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이에이케이. 자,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 자, 그런데 이 일이, 자, 일단 선생님 쓸까? 한번 써볼게요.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일만 남았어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 앞에 이라는 실수배가 있으니까, 자, 이거는 이를 앞으로 빼내겠습니다. 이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자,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의 비케이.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거는, 자, 일이라는 상수가 몇 번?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니까 몇 번? 열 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곱하기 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이 곱하기, 자, A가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니까, 자, 이게 우리 십오라고 구했거든요. 십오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는 우리가 오라고 구했습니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을 계산했더니 삼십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 했더니 결국은 삼십오가 되겠더라. 됐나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시그마 기호는 더하기 빼기는 분배되지만 어디에 곱하기는 절대로 분배를 할 수가 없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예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의 에이케이가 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의 제곱이 이십일 때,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의, 자, 이에이케이 마이너스 일 전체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시그마 기호 안에서, 시그마 기호 안에서, 자, 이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어, 완전 제곱 풀어볼게요, 선생님이. 자, 완전 제곱 풀었더니 사 에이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케이. 자, 플러스 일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에 자, 또 빼기가 있고 더하기가 있으니까 시그마 기호를 요렇게 요렇게 세 부분에다가 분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앞에 보니까 여기 사라는 실수배가 있는 거야. 그죠? 자, 이번엔 이제 우리 바로 앞으로 끄집어냅시다. 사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의 에이케이의 제곱. 자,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있으니까 마 사 앞으로 끄집어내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자, 그리고 플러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일만 남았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 값은 자, 사 곱하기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제곱은 문제에서 이십이라고 줬습니다. 사 곱하기 이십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는 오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오 곱하기 오가 되겠고요. 자, 플러스 자, 이 값은 일이라는 상수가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니까 열 번이잖아요. 그죠? 자, 일이 열 번, 일 곱하기 십. 자, 그래서 팔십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십이 돼서 결국은 칠십이라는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우리 어, 굉장히 어렵다기보다는 새로운 기호가 나온 거잖아요. 그죠? 시그마라는 새로운 기호, 합의 기호 시그마라는 게 처음 나왔으니까 자, 우리는 빨리 이 기호에 적응할 수 있도록 또는 익숙할 수 있도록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